1번은 도형에서의 확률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도형에서의 확률은요. 도형에서의 확률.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전체 넓이를 생각하면 돼요. 도형의 전체 넓이가 전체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 뭐 색칠한 부분, 이런 뜻이겠죠? 사건에 해당하는 부분의 넓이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도형에서의 확률이 나와요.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원판이 있는데, 자, 우리가 이거를 다트를 던져서 맞출 거야. 근데 똑같이 이렇게 3등분을 한 거야. 자, 그리고 1, 2, 3번이 있어. 자, 내가 다트를 던졌는데 3번 자리에 맞힐 확률, 이 자리를 맞힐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전체가 몇이야? 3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해당하는 자리가 1만큼이죠. 근데 혹은 얘를 어떻게 나타내냐면요. 얘는 120도인데 얘는 90도고요. 이쪽은 뭐 210도니까 150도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그런 경우 1번은 이제 90도로 나오고요. 2번은 120도로 나오고 3번은 150도로 나왔다. 예를 들어. 그럼 이때는 구해야 돼요. 구해야 돼요. 우리가 반지름을 뭐라고 놓고 R이라고 놓고, 그럼 전체는 당연히 파이 R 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150에 해당하는 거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150도일 거 아니에요. 그쵸? 결국 근데 얘는 어차피 약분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36분의 15니까 3으로 약분해서 12분의 5 요렇게 해도 되고요. 그냥 어차피 전체가 얼마예요? 전체가 얼마예요? 360도인데 어차피 부채꼴의 넓이는 우리가 그 중심각에 정비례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360도분의 150도 해줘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12분의 5 이렇게 해줘도 되고요. 이해되죠? 그래서 이렇게 넓이를 구해야 되는 경우는 구해주면 됩니다. 각도가 나온 경우는 각도를 활용해도 되고요. 자, 여기까지 필기할게요. 필기 시작.
자, 이제 1번 문제 풀게요. 다음 원판에 화살을 쏠 거거든요. 화살이 6의 약수를 맞힐 확률을 구하래요. 그쵸? 그러면 너무 쉽죠? 전체 8개 중에 하나잖아요. 맞죠? 아, 6의 약수구나. 여기 약수야. 그러면 1, 2, 3, 6이니까 4개다. 그쵸? 그럼 4개 이렇게 돼야죠. 2분의 1. 자, 2번은 1, 3, 5인 세 원으로 이루어진 간역이 있는데요. C 부분을 맞힐 확률이에요. 그럼 일단 전체는 25파이가 될 거고요. C 부분은, 그쵸? 25파이에서 9파이를 뺀 게 되겠죠? 맞죠? 그러니까 25파이분의 16파이. 아, 25분의 16이구나 알 수 있죠. 끝.